좋은 아침입니다. 요한복음 15장 1절에서 4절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1절 나는 참 포도나무요 내 아버지는 농부라. 2절 무릇 내게 붙어 있어 열매를 맺지 아니하는 가지는 아버지께서 그것을 제하여 버리시고 무릇 열매를 맺는 가지는 더 열매를 맺게 하려 하여 그것을 깨끗하게 하시느니라. 자, 예수님께서 이제 그 구원의 새 시대가 열리면 우리가 어떤 이전과는 다른 삶을 살게 될지에 대해서 그 포도나무 비유로, 그 참 포도나무 비유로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는 내용입니다. 먼저 예수님은 자신을 참 포도나무다라고 선언하셨습니다. 포도나무라는 단어는요, 구약 성경에 보면 이스라엘을 지칭하는 단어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포도나무로 삼으신 것은 이스라엘이라는 한 민족으로 조금 좁혀서요, 그들이 정말 말씀 가지고 하나님의 뜻에 합당한 피조물의 본을 보이기 위하여서 선택하셨기 때문에 이스라엘을 하나님이 선택하신 포도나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스라엘은 그 말씀을 가졌음에도 불구하고 그 말씀을 알지도 못했고 기뻐하지도 않았고 순종하지도 않았고 도리어 말씀과 반대로 불의와 부정을 저지름으로 말미암아 열매를 맺는데 쓸모없는 들포도만 열매를 맺게 되었습니다. 참 극상품 포도나무로 이렇게 이스라엘을 택했고 열매 맺을 수 있도록 온갖 것을 다 주었지만 맺은 것은 들포도 열매밖에 맺지 않았다라고 이야기합니다. 들포도 열매라고 해서 열매가 아닌 것은 아니지만 그거 상품으로 가치가 전혀 없고 쓸데가 없는 것이죠. 우리는 착각합니다. 아, 나 열매 맺었어요. 나 열매 맺었어요 하고 내는데 그 열매가 하나님도 기쁘게 할 수 없고 사람도 기쁘게 할 수 없는 들포도 같은 거 맺고 있어도 나는 열매 맺었다고 주장하는데요. 그건 열매 아닙니다. 어쨌든 이와 같이 들포도만 맺게 되었고 결국은 그 목장 자체가 이 포도원 자체가 허물어지고 구약은 실패로 끝나고 말았는데요. 그런데 신약 시대를 여신 예수님께서 이제 이스라엘이 포도나무가 아니라 당신이 친히 참 포도나무라고 선언하셨습니다. 당신이 친히 하나님의 뜻에 합한 피조물의 삶이 무엇인지를 자신의 온 삶으로 보여주시고 성취하셨다는 것입니다.
참으로 충성스러우신 그 종 되신 예수님이 참 포도나무가 되었기에 구약은 실패로 끝났지만 신약은 성공으로 끝날 수밖에 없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또한 예수님은 내 아버지는 농부다라고 이야기하시면서 최고의 농부이신 하나님이 이 열매가 맺을 수밖에 없게 가꾸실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거 역시 신약이 성공으로 끝날 수밖에 없는 완전한 조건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고 하면 우리는 어떤 존재입니까? 구약에서는 우리가 말하자면 이제 우리가 이스라엘 사람들이었다고 하면 구약시대 우리가 포도나무였는데요. 신약에서 예수님이 포도나무가 되었고, 그러면 우리는 누구입니까? 성경에 보면요, 우리는 바로 그 예수님에게 접붙임 받은 가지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참 포도나무에 접붙임 받았고 최고의 농부의 돌보심을 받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정말 좋은 포도 열매를 맺을 수밖에 없는 새로운 시대를 살고 있다는 것입니다. 자, 2절에서의 내용은 최고의 농부이신 하나님께서 우리가 열매 맺는 일을 돕고자 하기 위해서 하시는 일이 나와 있는데요. 그것은 무엇이냐고 하면 예수님께 접붙어는 있지만 실상은 전혀 하나님의 뜻대로 살지 않는 열매 맺지 못하는 가지들은 완전히 제거해버리는 일을 하시고, 또 연약하지만 하나님 뜻대로 살려고 몸부림치는 그 접붙임 받은 가지에는요, 열매를 더 많이 맺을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깨끗하게 해주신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열매 맺지 못하는 가지를 제거하는 일도, 또 열매 맺을 가지를 더 열매 맺게 하기 위해서 깨끗하게 하는 일도 둘 다 겉으로 볼 때는 똑같은 일입니다. 무슨 말이냐고 하면 전정가위를 가지고 아예 열매 맺지 못할 가지는요, 가지 통째로 잘라버리는 것이고요. 열매 맺을 가지는요, 이렇게 이 전정가위를 가지고 이렇게 뭐랄까요, 이 가지치기를 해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 열매 맺을 순 쪽은 남겨놓고 그 외에 장가지들을 가지치기 해줘서 열매 맺을 곳에 에너지가 쏠리도록 하게 하는 것입니다. 보십시오. 가지를 제거하는 것도 전정가위로 하고요. 가지치기를 통하여서 열매 맺을 가지에 힘을 실어주는 것도 전정가위로 합니다. 이 전정가위는 말하자면 고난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 농부, 최고의 농부이신 하나님이 우리가 열매 맺게 하는 방법은 고난이라는 전정가위를 통해서 우리 삶 가운데서 끊어져야 하는 여러분 이 장가지들을, 불필요한 장가지들을 제거해 주시는 일을 하신다는 것입니다. 사실 고난은 이렇게 갈림길이 됩니다. 고난은 거짓된 신자 예수께 붙어 있다고 하지만 사실은 실제 예수님으로부터 말씀의 공급을 받는 것도 아니고 말씀에 순종하지도 않는 사람들은 고난이 임하면요, 과거에는 고난이 없으면 기독교에 붙어 있고 뭐 교회에 있는 거 좋아하지만 고난이 제대로 오게 되면 금방 말을 바꾸어 타고요, 신앙을 버리게 되죠. 그러나 참된 신자에게 고난이 다가오면요, 신자는 그 고난이 오면 올수록 자신의 연약함과 자신의 죄와 자신의 잘못된 성품과 자기 안에 아직까지 남아있는 잘못된 동기들을 하나하나 가지치기를 하면서 정말 열매 맺을 수 있는 가지로 준비되어지게 한다는 것입니다. 그런 점에서 고난은 꼭 필요합니다. 고난이 와야지만 교회에서 불순물들이 제거되어집니다. 가라지들이 뽑혀나가게 됩니다. 고난이 와야지만 참가지들이 충실한 가지로 성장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 때문에 성도는 고난을 두려워해서 안 되고 도리어 고난이 오는 것을 기뻐해야 하는 것입니다. 자, 3절입니다. 너희는 내가 일러준 말로 이미 깨끗하여졌으니 4절 내 안에 거하라. 나도 너희 안에 거하리라. 가지가 포도나무에 붙어 있지 아니하면 스스로 열매를 맺을 수 없음같이 너희도 내 안에 있지 아니하면 그러하리라. 자, 여러분, 이 고난을 통해서도 우리를 이렇게 깨끗하게 하시지만 여기 보니까 내가 일러준 말로 이미 깨끗하다라고 이야기하면서 말씀을 통해서도 우리를 깨끗하게 하신다라고 이야기했는데요. 여러분, 사실 고난을 통해서 깨끗해지는 거 그 현실적인 방법이 맞습니다. 하지만 할 수만 있으면 우리가 말씀을 받아들임으로 말미암아 돌이킬 수 있다고 하면 사실은 이것은 더 쉽고도 행복하고도 좋은 방법이라고 할 수 있죠. 사실 말씀이라는 것 자체가 <coughs> 성경에 보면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도 더 예리한 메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 메스에 의해서 말씀으로 수술을 받는 사람은 <coughs> 고난이라는 단계를 거치지 않고도 깨끗해질 수 있기 때문에 훨씬 더 지혜로운 것이죠. <coughs> 현실적으로는 그러나 말씀만으로 우리가 수술 잘 받지 않습니다. 말씀만으로 우리의 쓴뿌리들, 우리의 잘못된 성품과 동기들을 제거내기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coughs> 고난을 기쁘게 받아야 합니다. 하지만 여러분, 맞고 돌이키는 것보다 말씀에서 깨닫고 돌이킬 수만 있다고 하면 훨씬 더 지혜로운 일이죠. 우리가 매일 말씀 앞에 서는 이유는 먼저 말씀으로 돌이키려는, 말씀으로 돌이키게 하시려는 하나님이 주신 더 특별한 기회라고 할 수 있죠. 말씀으로 말미암아 <coughs> 매일 깨끗해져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자, 그러면서 가지된 우리가 열매를 많이 맺기 위해서 해야 할 일과 가지된 우리가 열매를 많이 맺게 하기 위해서 주께서 하시는 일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우리가 해야 할 일은요, 여기 보니까 내 안에 거하라, 나도 너희 안에 거하리라 라고 이야기하면서 예수 안에 거하라, 그러면 예수님이 우리 안에 거하실 것이다 라는 말씀 속에 우리가 해야 할 일, 예수님께서 하시는 일이 들어 있습니다. 첫 번째 우리가 해야 할 일은 내 안에 거하라, 다시 말하면 순종으로 말미암아 예수님 안으로 들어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주님께서 하시는 일은 무엇입니까? 나도 너희 안에 거하리라. 주님께서 우리 안에 임재해 주시겠다는 약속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순종하고요, 주님은 임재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지금 접붙임 받은 가지입니다. 우리는 힘써 주님 안으로 들어가야 합니다. 이것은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죠. 말씀으로 말미암아 깨끗해지는 것이죠. 그러면 주님은 우리 안에 임재하십니다. 우리 접붙임 받은 가지 안에 예수의 피가 흐르도록, 예수의 이렇게 그 생명력이 흐르도록 주님께서 우리 안에 임재하시겠다는 것입니다. 순종과 임재, 이것이 열매 맺는 비결이고 또 열매 맺게 하는 원동력이다라고 이야기하는데요. 여기서 한 가지 우리가 좀 기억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 순종과 우리의 순종과 주님의 임재 중에서 무엇이 더 큰 것일까요? 만약 순종이 열매 맺게 하는데 주된 요소라고 하면 우리는 신약시대의 삶에도 불구하고 결국 구약시대와 마찬가지로 실패할 것입니다. 구약시대의 핵심은 순종이었죠. 율법을 주고 신명기에 보면 이거 순종하면 모든 복이 임할 것이다 했는데 결국 순종하지 못했고 그래서 열매 맺지 못한 것 아닙니까? 자, 그런데 다시 내 안에 거하라, 예수 안에 거하라, 말씀 안에 거하라, 이게 주안점이라고 하면 우리는 또 실패할 것입니다. 근데요, 여러분, 이 순종보다 더 힘 있는 게 뭐냐면 주님의 임재입니다. 순종이 한 바가지의 마중물이라고 하면 임재는 그 마중물로 말미암아 펌프질하고 나면, 마중물을 붓고 펌프질하고 나면 이 그 생수의 근원에서 끝없이 솟아나는 그 생명수가 바로 임재라고 할 수 있습니다. 풍성한 열매를 맺을 수 있는 신약의 새로운 비결은 내가 순종으로 붓는 한 그릇의 마중물이 아니라 주께서 임재로 말미암아 터져나오게 하시는 다함이 없는 생명수에 있다는 것을 기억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생각하면 우리의 순종이 쉬워집니다. 여러분, 우리는 내가 할 수 있는 건 내가 가지고 있는, 여러분, 내 한 그릇에, 내 한 그 항아리에 이 물을 쏟아부으면 되는 것입니다. 나머지는 주께서 하시는 것입니다. 주님이 열매 맺을 수 있는 새 시대를 열어주셨습니다. 주신 말씀 붙잡고 기도하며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실패로 끝난 구약을 열매 맺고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밖에 없는 성공의 신약 시대를 여시기 위해서 오신 주님, 친히 아버지의 뜻대로 사는 참된 피조물의 모습이 무엇인지 당신의 온 삶으로 보여주시곤 주신 주님, 나는 포도나무라 이야기하시고 내 아버지는 농부라 이야기하시며 우리를 당신 안에 접붙임 받게 하신 예수님 찬양하고 경배합니다. 주님, 오늘도 당신께 접붙임 받은 가지로서 아버지 하나님의 고난의 전전가위를 통하여서 매일 더 깨끗해져 가게 하여 주시고, 매일 더 잘못된 우리의 성품, 잘못된 우리의 동기, 우리의 믿음 없음과 우리의 연약함, 우리의 죄들을 가지치게 하는 자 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매일 말씀을 통하여서 또 우리를 깨끗게 하실진대 말씀 가지고 돌이키는 지혜로운 신자 되어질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신약시대에 열매 맺을 수밖에 없는 시대에 우리를 위하여서 놀라운 여호와의 임재를 예비해 두고 계신 주님, 그러면서 우리에게 순종의 마중물을 부으라고 하시는 주님, 오늘도 내가 할 수 있는 한 그릇에 한 병에 물을 쏟아 부으면서 주님 앞에 순종하고 나아가다가 주님이 내 안에 계심으로 말미암아 다함없이 솟아나오는 생명수를 맛보는 저희들 되어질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아름다운 포도 열매를 맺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많은 사람들에게 기쁨이 되는 새 삶으로 저희들이 변화되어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들포도를 맺던 옛 삶은 이제 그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 올립니다. 아멘.